이 영상에서 보시듯 정말 아름다운 천국이 있을까요? 천국과 지옥은 성경에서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구약에서는 스올이라는 지하 세계가 언급되며 신약에서는 예수님이 직접 지옥을 설명하는 장면이 자주 등장합니다. 이러한 묘사는 인류의 존재에 대한 깊은 질문, 즉 죽음 이후에 우리의 영혼이 어디로 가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게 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에서 지옥을 영원한 불로 묘사하시고 이 장소가 죄인에게 주어지는 심판의 결과임을 알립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지옥이 단순한 처벌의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장소라는 사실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즉, 구원받지 못한 영혼은 스스로 선택한 길의 결과로 영원한 고통을 겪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천국은 그와 반대되는 장소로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이 가득한 곳이며 각종 비유와 상징을 통해 천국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며 믿는 자들이 영원한 생명으로 초대받는 모습이 그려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잠깐요. 정말 인간의 영혼이 죽으면 천국과 지옥을 가게 될까요? 정말 인간의 영혼이 죽으면 천국과 지옥을 가게 될까요? 쾌걸조로.